아, 폰세! 폰세! 사인 please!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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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오케이. 여기 하고 이렇게. I'll bring this back, okay? 고봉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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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봉세!
야, 둘이 편하게 있어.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 폰세!
고봉세!
폰세, 폰세, 폰세. 폰세, say hi.
폰세 삼촌. 폰세 삼촌. 폰세 삼촌. 폰세 삼촌. 폰세 삼촌. 폰세 삼촌.
폰세, please. 폰세.
사랑해요.
폰세, please.
I love you.
폰세.
I love you. 폰세.
폰세. 폰세.
Thank you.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폰세 사인 please. 폰세 사인 please.
폰세.
사인 please.
Thank you.
사인 please. 오. 감사합니다.
폰세.
감사합니다. 폰세 감사합니다. I love you. 폰세. 폰세 I love you. 폰세 사랑해요. 폰세 사랑해요. 폰세 사랑해요. 폰세 사랑해요.
폰세.
You are best player.
폰세.
폰세. 폰세 nice player. You are best. 너만한 선수가 없어. KBO legend. 고봉세.
거기 있어 그냥.
고봉세. You are nice player.
Great honor. 폰세. Thank you so much. 폰세. 폰세. 알로 폰세. 폰세. Thank you very much. Yes. 됐어. 됐어.
폰세.
폰세. 하나. 폰세 하나. 하나. Me a glove sign. 폰세.
폰세. 폰세. Please. 폰세. 폰세, thank you. 폰세.
와, 나도 아, 말한대, 말한대. 와이스! 와이스! 매직 어디 갔어, 매직? 아, 매직. 와이스!
와주세요.
와이스.
와, 이쪽이다. 와, 되겠다.
와이스.
와,
소희 아빠가 잡아줄게.
I love you.
와이스.
와이스 해주실 거예요? 여기 자리에 저희는 LG긴 한데 하나가 와이스 해줄 거예요.
와이스.
I love you. You're best.
와이스, please.
붙여줘, 붙여줘.
어디?
붙여줘, 빨리 붙여줘, 빨리 붙여줘, 붙여줘. 붙여줘.
와이스.
괜찮아요. 와이스 받으실 거예요.
잠깐만요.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Please. 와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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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스.
와이스. I love you. 와이스.
와이스.
아, 펜이 없어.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와이스.
아.
와이스.